둘이 앞에 야구취 사십구 년 두 베테랑 기자의 묵직하고 예리하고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고급스러운 분석과 전망, 최강볼펜의 이용균입니다. 안승호 기자 나오셨고요.
네, 안녕하십니까. 최강 볼펜의 안승호입니다.
아, 개막 이후 첫 주가 흘러가고 있는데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 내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임찬규 완봉하는 소리 하고 있네. 뭐 요러, 요것도 이제 현실이 됐고, 물론 주인공이 원래, 원래 밈은 임찬규가 아니지만 엘지가 파죽의 사 연승 이어가고 있습니다. 삼 승 일 패 삼성이 뒤를 쫓고 있는 가운데 화끈한 방망이 주목되고 있고요. 한화, 두산, 롯데 등 올 시즌 판도의 키가 되는 팀들은 지금 일 승 삼 패 거두고 있는 흐름입니다. 일단 엘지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 한화 상대 일, 이 차전에서 한 점도 안 내줬어요. 어제는 임찬규 선수가 완봉승을 거뒀습니다.
예. 선발진이 굉장히 안정적이죠.
네.
임찬규 선수 얘기 나온 김에 저, 저 기억나는 장면이 몇 해 전에 시즌, 예, 시즌 초반이었는데 평균 자책 일 위를 한 적이 있어요.
네. 우리 또 임찬규 오래 봐왔잖아요. 네. 네.
근데 임찬규 선수 그때 위상으로는 낯선 수치였는데 <laughs> 그 경기 끝나고 이제 뭐 기자들 단체로 인터뷰를 할 때 그때 유행어가 뭐 이거 실화입니까?
네.
뭐 이런 거였는데 그 임찬규 선수가 먼저 실화예요 막 하더라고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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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그러니까 원래, 원래 예, 이게 장난을 많이 치는 스타일인데 그때는 사실 장난이었지만 그 정도 경지에 이제 와 있는 것 같아요.
원래 입담은 뭐, 네.
투수가 무엇인지 보여주는 피칭 내용이다 이렇게 보이고요.
네. 음.
임찬규 선수가 사실은 등판 전에 준비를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그리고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는데 제가 이제 인상적이었던 거는 이 선수가 그냥 가서 어떤 그 상대 그 타자들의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어떤 공을 던질 것이다 이런 정도의 기술적 접근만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어 잠실구장에서 가령 뭐 기아전이야 그러면은 어 잠, 지금은 사, 뭐 사월 초니까 뭐 잔디가 뭐 푸르르지만 어느 정도 색깔일 거야.
어, 네. 네. 네.
그리고 기온은 어느 정도일 거야. 그리고 삼루 쪽에 기아 팬들의 붉은색 이제 노란색 관중 그 응원 물결이 어느 정도 이런 이미지를 머릿속에 그려놓고 예, 한다고 해서 그리고 그랑도 냄새까지 세, 생각을 한대요.
음. 네네네네. 네. 음. 아. 이야, 단순히 그냥 타자들 상대하는 게 아니라 분위기를 다 머릿속에 넣어두고.
예. 예. 근데 사실 너무 섬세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laughs> 들긴 하는데요.
네.
제가 볼 때는 이게 투수가 스트라이크 존의 그 공간이죠. 그 공간하고 속도 차이로 뭔가 타이밍을 뺏, 뺏는 그런 포지션이잖아요.
그렇죠. 힘으로만 누르는 게 아니죠.
그렇죠. 공 던지는 그냥 세게 던지는 그게 투수 아니잖아요.
그렇죠. 음.
그런데 지난해 제가 가을 야구 보면서 뭐 기아의 양현종 선수도 있지만 우완 중에는 임찬규 선수 그리고 삼성 원태인 선수 정도만 그 정도 경지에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보더라인 넣었다 뺐다 하면서.
맞아요.
예. 어떻게 보십니까? 예.
요즘 야구 트렌드죠. 특히 투수들의 트렌드 중에 하나가 과거에는 이제 제구라고 부르면 이 사각형 스트라이크 존에 막 구석구석을 던지는 능력, 요것만 이해를 하는데, 그래서 타자와의 어떤 평면적인 공간 싸움을 하는 것으로 이해를 했는데 지금은 투수들이 그 앞뒤 공간, 속도차를 이용해서 타자의 앞 공간과 뒷 공간 사이에서 어떻게 변화무쌍하게 만들어가느냐, 요거를 굉장히 잘하는 투수들이 점점 더 좋은 성적을 내는 경우가 많죠.
예. 그렇죠. 예. 음, 맞습니다. 예.
사실 저도 이제 임찬규 선수 이천십일 년부터 참 오랫동안 봐왔는데 기억나는 장면 여러 개 있죠.
음. 예.
사실 커리어 초반에 강속구 투수 기대가 컸는데 어려움을 많이 겪잖아요.
예. 예. 예.
뭐 껌찬규, 뭐 껌 씹는 게 좀 불량스럽다는 평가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정의윤 선수 끝내기 치고 물벼락 했다가 엉뚱한 데로 튀는 바람에 또 이제 아, 맞아, 욕, 욕도 좀 먹었고, 그리고 어, 강속구 투수였다가 이천십삼 년에 팔꿈치 수술을 하면서 구속이 확 떨어지잖아요.
음. 예, 예. 그렇죠. 뭐 방송사랑 조금 해프닝이 있었죠? 예. 음. 음, 맞습니다. 예.
대개 이제 토미존 수술 받고 나면 구속이 회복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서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었어요.
예. 예, 예. 음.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최, 당시 엘지의 최일언, 최일언 투수 코치 있을 때였거든요.
음, 네, 예.
그때 최일언 투수 코치랑 굉장히 디테일한 훈련을 해요. 막 손가락 관절의 움직임, 캐치볼 체크하고 팔꿈 메커니즘의 디테일까지 다 체크를 했는데, 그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임찬규 선수가. 구속 백사십오 킬로미터를 던지게 되면 그걸 다시 되찾을 수 있으면 남은 연봉 최 코치님한테 다 드린다.
예. 음.
이렇게 공표를 해서 진짜냐? 그랬더니 아, 진짜 다 드린다.
음.
얘기를 하고 이천이십 년에 진짜 백사십육 킬로미터 던지더라고요.
음. 연봉은 어떻게 됐죠?
<laughs> 이천이십, 이십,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에 던지면 남은 시즌 연봉 다 주기로 했는데 던진 건 이제 이천이십 년에 던졌으니까.
음. 음. 이 일부러 안 던진 것 같네요. 돈 생각나서.
<laughs> 그러면서 그때 사실은 이제 임찬규 선수가 구속에 대한 집착보다는 체인지업의 tunneling, 속구와 체인지업의 tunneling을 만-, 완성하는데 피칭 디자인에 굉장히 신경을 쓰잖아요.
예. 던질 수, 음, 음. 예. 예, 예. 음. 음.
그러면서 성공을 했고요.
진짜 투수가 된 것 같아요.
음.
그때 이후로. 예.
그때 저 이렇게 썼더라고요.
음.
임찬규도 자신이 바친 청춘의 모든 것이라고 여겼던 것을 버렸다.
음.
청춘이 끝난 줄 알았는데 거꾸로 새로운 청춘이 찾아왔다.
음. 음.
고집이 잘못된 게 아니라 그 고집 속에서의 배움이 변화를 성공으로 이끄는 힘이다.
음. 음.
야구에선 모든 것이 청춘이고 모두가 청춘이다.
그 이용균 기자가 직접 쓴 기사예요?
아, 제가 또 베이스볼 라운지에 이걸 썼더라고요.
자기가 쓴 기사 이렇게 읊으면서 그, 그런 표정 나오기 쉽지 않은데 역시 이용균 기자는 유니크해요.
하, 임찬규 선수 얘기하니까 이, 이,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예. 예.
지금 저 옆에 책이 세 권이죠. 따끈따끈한 신작 케이비오 스카우트 리포트 이공이오.
예. 잠시 광고 시간이죠? 예.
<laughs> 아니, 제가 썼으니까. 어, 저랑 이번에 스포츠 경향 야구팀 후배들이 여러분이 잘 아시는 이제 기아 담당 김은진 기자, 롯데 담당 김하진 기자, 두산 담당 심지종 기자 등이 모여서 기사를 썼고, 요 책에 보면 임찬규 부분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거기 제목이 뭐라고 돼 있냐면 체인지업 구종가치 류현진보다 높았다.
음. 음.
아, 그리고 여기에 새로운 시스템이 이제 주요 선수들 밑에는 한 줄 댓글을 저희가 좀 달아놨어요.
음.
그 댓글에 보면 앤드류 매튜 홀리데이는 이제 더 자랑스러워해도 좋다.
음.
이렇게 적어놨거든요. 저희가 임찬규 연봉을 예측한 것처럼 썼는데 혹시 앤드류 매튜 홀리데이 아시나요?
음. 이제 홀리데이는 좋아해요, 저.
아, 요, 요 선수가 누구냐면 <laughs> 임찬규 선수가 이천십팔 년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 게임에서 홍콩전 선발이었는데 이 앤드류 매튜 홀리데이에게 홈런을 맞습니다.
예. 음.
아, 이제 홀리데이는 케이비오 완봉승 투수의 홈런을 친 거예요.
네.
<laughs> 네, 임찬, 임, 임찬규 선수 얘기 많이 했고요.
알겠습니다. 예, 이제 본, 본 방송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예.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기아가 주력 선수 부상으로 약간 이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엘지는 선발진 엄청 빵빵하고요.
예. 예.
삼성 타선이 어마어마하게 터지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일단 LG 선발 얘기부터 해보고요. LG 마운드가 진짜 좋잖아요, 지금.
근데 엘지가 사실은 전통적으로 불펜이 강하, 강했던 적은 종종 있었어요.
네. 우승할 때도 그랬고요.
예, 예, 최근에 그랬고요.
네네.
그런데 그 선발이 그 리그를 끌어간 시즌은 거의 없었, 없거든요.
시즌 시작할 때부터 항상 선발 고민을 하고 시작했죠.
예, 이, 예, 이천 년대 이후로는 특히 선발이 약했고요.
네.
예, 그런데 그 올해 조금 더 LG 선발이 조금 주목해 볼 만하지 않을까.
네.
이게 사실 아직은 시즌 초반이지만 그 개막전 나왔던 치리노스, 예, 그리고 에, 예, 에르난데스, 그리고 칠 이닝 무실점, 손주영 선수 그리고 임찬규 선수까지 이어졌는데 모두 선발 일 승씩을 따냈죠.
음. 네. 치리노스가 제일 못 던졌어요. 이실점이라는 바람에. 네. 네. 아, 그랬죠.
사 승 모두를 선발승으로 채우는 굉장히 이상적인 야구를 했는데 엘지가 천구백구십사 년에 예, 너무 너무 오래됐는데요.
음. 구십사 년. 이야, 마지막 이전 우승. 이천이십삼 년 이전 우승이었을 때.
예, 구십사 년 뭐 전설이죠. 그때 이상훈 선수가 십팔 승, 김태원 선수 올드 팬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네.
예, 훤칠하죠. 예, 십육 승.
그렇습니다.
그리고 정삼흠 선수. 예, 그 선동열 감독과 맞짱, 맞짱을 이제 술로 대작으로 해, 하고 다음 날 이제 던졌다는 십오 승.
<laughs> 유명한 에피소드. 네. 아.
굉장하죠. 그리고 그의 이제 신인 선수가 이년배라는 투수가 있었는데요.
아, 또 추억의 이름입니다.
예, 이 선수가 십 승. 그래서 네 명이 두 자릿수 승수를 거둔 시즌이 있는데, 아, 예.
이야. 음. 삼십 년 전에.
근데 그 시-, 그런 시즌이 재현될 수도 있지 않을까. 아직 초반이지만 조심스럽게 기대해 볼 만한 것 같아요.
음. 네. 아.
다들 갖고 있어요. 부상만 없다면 진짜로.
그렇죠. 네.
예.
정말 좋은 선발진 갖추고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자, 삼성 얘기를 해볼 텐데요. 삼성도 어제 엔씨의 발목이 잡혔지만 정말 방망이가 어마어마합니다.
음, 예.
사실은 저희가 삼성의 약점 중에 하나가 혹시 지난 시즌에 굉장히 떠올랐던 타자들이 주춤하면 어떡하나, 이 년생 징크스 같은 걸 겪으면 어떻게 하는데 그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음.
지금 네 경기에서 홈런 열 개, 팀 타율이 삼 할 사 푼 칠 리입니다. 팀 타율이에요, 팀 타율.
음.
키움 삼 할 오 푼에 이어서 이 위고요. 팀 오피에스는 일 점 영육공으로 단연 일 위입니다. 지금 시즌 이제 네 경기 한 상황이지만 기록 자체가 좀 어마어마한 상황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말씀하셨지만 지난해 뭐 김영웅 선수 튀어 올라왔고 이성규 선수 지금 부상으로 못 뛰고 있지만요.
네. 네.
그리고 김헌곤 선수나 뭐 여러 어쨌든 간에 그 야수 자원들이 뭐, 뭐 극강의 활약을 펼쳤어요.
확 올라왔죠. 네.
어떻게 보면은 삼성이 지난해 팀 홈런 백팔십오 개로 일 위를 하면서 지금 절정에 올라와 있던 거 아닌가.
음. 네.
그걸 다 다시 채우기는 쉽지 않을까. 이런 것 때문에 삼성의 어떻게 보면 리스크가 불투명한 부-, 부분이었잖아요.
네.
좀 네 경기 지켜보니까 아, 그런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다. 그러니까 타격의 뭔가 그 뜨거움 그리고 뭔가 타격의 강점 이어질 것 같습니다.
네. 숫자만으로도 좋지만 숫자 아니고 다른 것도 좀 보이는 것 같아요. 네 경기 치른 기준이지만 지금 타격 일 위가 김지찬 선수고요.
예.
오 할 이 푼 구 리입니다. 타격 리그 오 위에 김영웅 사 할 칠 푼 일 리, 육 위 구자욱 사 할 육 푼 칠 리, 십팔 위 류지혁 삼 할 팔 푼 오 리, 삼십 위 안에 삼성 선수만 여섯 명 지금 들어가 있는데 그냥 우당탕탕 치기만 하는 것 같지 않아요?
예, 예, 음. 예.
뭔가 좀 달라진 모습들이 보이는 것 같죠?
예. 기록만 이렇게 좋은 게 아니고 타구의 질이 굉장히 좋아 보여요.
네. 음.
그러니까 지난 화요일 대구 엔씨전에서 저는 이재현 선수 홈런이 너무 인상적이더라고요.
네. 진짜 인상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예, 이 회에 그 상대 좌완이죠. 최성영 선수 이제 공을 라이트로 밀어서 홈런을 쳤는데 이게 뭐 그냥 그 스윙이 늦게 나와서 단순히 이게 밀려서 넘어간 게 아니고 그냥 가볍게 결대로 쳐가지고 우월 홈런을 만들었거든요.
진짜 좋은 장면이었어요.
예, 그런데 그 이재현 선수가 뭐 전형적인 풀히터죠.
네.
그러니까 지난해 성적을 보, 보면은 좌측 방향 그 타율이 삼 할 구 푼 사 리인데 우측 타구 타율은 일 할 이 푼 칠 리예요.
네. 사실 약간 좀 우측으로는 힘이 약했다. 타구의 힘이 약했다로 볼 수 있는 건데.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타구를 못 만들어냈다는 건데 이게 이, 어, 우측 타구로 좋은 타구를 좀 뽑아내는 걸 보고 아, 뭔가 한 단계 성장했구나 이런 느낌 받았어요.
네.
삼성 선수들 보면은 기본부터 잘, 잘 준비를 한 것 같고 지난 수요일 사실 엔씨전에서는 그 엔씨 선발 신민혁 선수, 이 선수 긁히면 정말 무서운, 예, 체인지업을 던지잖아요.
네. 신민혁 선수가 워낙 잘 던졌어요. 백, 백육 킬로미터짜리 커브도 던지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근데 뭐 근데 이 선수 만나서 초반에는 고전을 했지만 삼성 타선도요.
네.
중반 이후에 이제 불펜 싸움으로 넘어가면서 다시 터지더라고요, 방망이가.
그렇죠.
그, 그걸 보고 올해 어중간한 투수가 삼성전에 나오면 굉장히 고생하겠구나.
네. 음, 사실 이재현 홈런은 정말 인상적이었던 게 느린, 화-, 느린 화면 이제 볼페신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그냥 기-, 밀린 게 아니라 정말 헤드를 뒤에 남겨둔 상태에서 끝까지 끌고 나오다가 딱 때려내는 홈런이어서 굉장히 인상 깊은 장면인데 이거 이진영 코치가 한 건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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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술들이 되게 좋아졌어요.
예, 제가 그러니까 삼성 그 타자들 그 타구 보면서 딱 기억나는 게 그 연초에 제가 이진영 타격 코치랑 전화 통화를 좀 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 음.
전화 인터뷰죠.
네.
그럴 때 그 작년에 그 타선이 굉장히 성적, 성공적이었는데 올해 어떤 방향성을 갖고 준비를 하고 있느냐 이런 질문을 던졌더니 이진영 코치가 그때 뭐 그런 주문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네. 음.
선수들한테 홈런 숫자 지난해 얼마 쳤다는 거는 그냥 지워버려라.
네. 음, 음, 음. 맞아요. 음.
더 쳐야 된다는 그 압박. 그래서 스윙 폭이 커질 수도 있고요.
네.
그래서 그냥 다시 기본으로 들어가서 어쨌든 방망이 스윗스팟에 잘 맞아야 뭐 좋은 타구가 나오든 말든 할 거 아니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정확도를 높이는 기본에 충실하자.
음.
요 훈련을 하자는 모든 거의 모든 선수들한테 전달을 하고 스프링 캠프에서 다시 확인하자는 그런 메시지를 줬대요.
어.
근데 어, 그게 잘 된 것 같고 일단은 그래서 그 생각이 나서 제가 지난 그 수요일 오전이죠.
네. 음. 네.
이진영 타격 코치한테 다시 전화를 했어요.
음.
근데 아, 오전 열한 시 좀 넘어가는 시간이었는데 저는 그, 그 전날 야간 게임을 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막 일어나서 좀 아침 식사를 하고 있을까 그랬는데 이미 출근 중이더라고요.
네. 음. 어, 그렇게 일찍?
예, 예. 그래서 차에서 받는 것 같은 느낌도 있었는데 이게, 이게 뭐 그래요.
오.
제가 이제 뭐 그 개막 이후에 방망이 잘 맞는 얘기를 꺼냈더니 뭐 아유 아직 멀었다. 아유 이제 몇 경기 안 했잖아 하면서도 뭔가 지금 타자들이 뭔가 눈높이랄까요?
<laughs> 네.
그 타격을 단순히 그 뭐 물리적으로 기술적으로 접근하는 걸 떠나서 그 본인의 전략 같은 거를 갖고 들어가는데 그런 이해도가 올라가고 있다.
음. 아.
그거를 이제 대화를 통해 느끼나 봐요. 그런 부분에서 고무적인 좀 뭔가 그 그런 본인의 전망 이런 거는 살짝 보이더라고요.
음.
예.
실제로 보면 이재현 선수의 타격 기술도 그렇고 구자욱 선수도 한층 업그레이드된 모습.
음. 예, 맞습니다.
여기에 김지찬 선수가 정말 낮은 공을 잘 치더라고요.
음. 예, 맞습니다. 예.
짧게 주고 따라가면서 나, 맞, 낮은 공 걷어서 팍 넘겨서 안타 만드는 장면 보면,
예. 예. 그 세련된 안타들이 정말 많이 늘었어요. 그냥 힘으로 걷어내는 것이 아니고.
응.
그래서 이진영 타격 코치가 선수 시절에 뭐 스마트했죠.
그렇죠.
타자로서도. 그리고 뭐 상대 투수 특징에 따라서 뭐 수싸움도 강했지만 뭐 야구계의 또 비밀 중 하나는 워낙 타자 이진영 눈이 좋아가지고 투수 습관도 잘 읽었잖아요.
아니 이게 어느 정도냐면 국제대회에 나가도 이진영 선수가 바로 다 찾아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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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진영 지금 이진영 삼성 코치가 얼마 전에 발표된 그 구-, 야구 국대 타격 코치잖아요.
예, 타격 코치죠. 네.
거기가 된다는 이유가 있어요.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빨라요.
<laughs> 진짜 진짜 빨라요.
눈 포착하는 게. 그런데 이런 부분을 선수들하고 이제 수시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그 그냥 타석에 들어가서 자기 이제 뭐, 뭐, 뭐 스윙 뭐 왼쪽 열리니까 그 생각만 하고 선수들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상대 투수가 어떤 공을 어떤 템포에 뭐 던질 것이니까 나는 어떤 타이밍에 어떤 스윙으로 대응해야 돼.
음.
이런 개인 전략이 다 있을 텐데 이거를 어쨌든 그 준비 과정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의 눈높이를 만들어 놓은 것 같고 경기 중에도 거의 수시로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네.
그리고 이진영 타격, 타격 코치 지론이 사실은 뭐, 뭐 타격 코치마다 뭐 미국식이다, 일본식이다, 아니면 뭐 중남미식이다, 뭐 대만식이다 해서 자기만의 그 지론이 있잖아요.
음. 네. <laughs> 네네네.
그런데 저 그 이진영 코치는 타자별로 답은 다르다.
음.
그 대전제로 삼성 선수들 좀 좋아진 부분을 좀 얘기해달라 그랬더니 다 달리 접근했대요. 예. 그러니까 가령 뭐 이, 뭐 이재현 선수 아까 전에 언급을 했는데 이 선수는 뭐 내야수면서도 굉장히 그 힘이 좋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가끔씩 보면 이제 그 뭐 정확도 이런 점에서 조금 아쉬움이 있을 때가 있는데 이런 부분에서 뭐 보완을 했겠죠.
음. 음.
예.
이진영 코치가 원래 평소 지론에 따르면 뭐 얘기 많이 했었는데 약간 그 발사각에 대한 어떤 불신 같은 게 있어요.
예. 음. 음.
발사각이 모든 걸 만들어주는 게 아니다라는 걸 되게 강하게 강조하는데 그 이론으로 팀 백팔십오 개 홈런을 만든 팀 타격 코치를 만들어서 그러니까 선수에 따라서 이게 적응을 시키는 이런 부분들에 대한 굉장히 어떤 다양성을 잘 인정해주는 이런 스타일이 맞는 것 같아요.
예. 네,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예. 예. 모두가 발사각을 말할 때 이진영 코치는 선수별로 발사각이 필요한 선수도 있지만 다 이제 그 맞춤형으로 접근을 하는 거죠.
아, 발사각 아니라. <laughs> 그렇죠. 예. 음, 자, 삼성의 시즌 출발 좋습니다.
예.
오늘 삼성 올해 일단 타선의 힘은 확실하죠.
예, 그렇게 뭐, 뭐 타선 굉장히 뭐 좀 강해 보이고요.
네.
예, 그 지속성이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종합적으로 뭐 불투명한 부분이 뭐 불펜이 조금 있죠, 아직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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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만 원태인 선수가 이제 주말에 선발로 복귀하거든요.
네.
뭐 레이스, 레이스 선수가 아직 이탈 중이지만 선발진이 좀 완성이 되고 그러면 조금 더 안정적인 레이스가 가능할 것 같고요.
음. 음.
저는 특히 타선에서 구자욱 선수가 어, 진짜 너무너무 잘한다.
네. 아, 무시무시합니다, 지금. 네.
절정에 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난해 그 저희 그 최강야구 김성근 감독님이 그 저희 매체에 그 칼럼도 쓰셨잖아요.
네네. 네.
그때 이제 구자욱 선수 얘기를 조금 디테일하게 한 적이 있는데 스윙 나오는 각도 그리고 발 움직임 등에서 성장한 거에 대해서 칭찬을 그냥 뭐, 뭐 하셨죠.
음.
근데 칭찬 좀 인색하신 분인데도 <laughs> 했는데 이게 그래서 좋은 타구가 나올 수밖에 없다 그랬는데 지금 보면은 구자욱 선수 뭐 이렇게 대응하는 거 보면은 정말 빈틈이 없어 보여요. 예, 그리고 예,
지, 지금 페이스 아프지 않고 시즌을 치르면 지난해 레이에스가 세운 기록 깰 수도 있겠다 싶더라고요.
예. 아, 이게 뭐 너무 초반이라 이게 좀 제가 설레발 떠는 것 같아서 뭐 언급하기 그런데 엠브이피 레이스를 할 것 같아요, 저는.
어, 어, 어.
예, 그리고 지금 케이비오 리그에서 우타는 김도영, 좌타는 구자욱 선수고요.
네. 아.
더블유비씨에서도 내년 초죠. 예, 구자욱 선수가 외야에서 그리고 타선에서 중심에 설 것 같은 생각입니다.
네. 음.
예.
자, 삼성에 대한 기대감 커지고 있는 가운데 롯데가 지금 일 승 삼 패예요.
예.
어, 어렵게 어렵게 일 승 거두면서 짜임새를 계속 이제 만들어가는 어, 김태형 감독이 이런저런 방법으로 세팅을 해가는데 일단 좀 불펜 쪽에서의 세팅이 조금씩 조금씩 돼가는 모습. 김호준 선수가 물론 홈런 한번 맞기는 했는데
그렇습니다. 이게 롯데가 사실 개막 이 연전 경기 내용이 너무 나빴죠.
불펜을 쓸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예, 그러니까 김태형 감독이 뭐 그 코멘트를 했습니다.
예.
선수들이 과도하게 부담, 부담을 느끼는 것 같다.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갖고 있는 기량마저 너무 발휘를 못하는 거에 대해 안타까워했고 좀 가볍게 가볍게 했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예, 예,
예. 실제로 그 타선에서 잘 맞은 타구가 잡히는 경우 있잖아요. 그러면 어 잡혔네 하고 돌아오면 좋은데 롯데 선수는 자꾸 주저앉더라고 이렇게 막.
예, 그러니까 마치 뭐 마지막 그 경기하는 것처럼 그냥 뭐 과도하게 결과에 집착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그런데 제가 뭐 그 지난 화요일인가요?
네.
에스에스지전 문학에서 이제 그 팔 회에 그 롯데 그 정철원 선수, 김민석 선수와 트레이드 통해서 두산에서 왔죠.
네. 음.
이 선수가 올라와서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으면서 뭐 삼진 두 개 잡았어요.
네. 음.
뭐 그 삼진 잡으면서 막 주먹 세리머니를 하는데 마치 한국 시리즈 뭐 마지막 경기처럼 희열에 차 있는 모습을 보이는데, 사실은 그 경기 비중 감안하면 좀 과하다 싶을 수도 있지만 어, 저는 지금 롯데에는 이런 선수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laughs> 음. 네.
그런 액션이.
어.
그 롯데 보면 액션맨 하면은 사실은 많지가 않고 황성빈 선수 정도, 정도 있는데 대체로 선수들이 좀 얌전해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네. 음.
예, 그러니까 좀 약간 좀 뭐 표현도 하고 폭발도 좀 했으면 좋겠는데, 이런 뭔가 그 롯데가 계기를 만들려면은 심리적인 뭔가 벤치에서 분위기를 만들 필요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음.
예.
그런 차원에서 이제 김, 그 김태형 감독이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그날 화요일 경기에서 김원중 선수가 엘에이디에게 구 회 홈런 맞아하고 굉장히 많이 흔들렸는데 결국은 그 경기 이겼잖아요.
그렇죠. 예.
박준우, 박진 이어 던지면서 그러면서 아 불펜이 새롭게 좀 세팅이 될 수 있겠다.
예.
쓸 수 있는 카드가 많이 늘어나겠다는 느낌 받았어요.
예, 그렇습니다. 롯데는 불펜 세팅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네.
김태형 감독이 두산에서 성장될 때도 불펜에 두세 명의 핵심 그 자원이 있을 때 없을 때 차이가 컸거든요. 그러니까 롯데 박진 선수 화요일, 화요일 마지막 투수였죠.
그렇죠. 마지막 투수였죠.
말씀하신 대로.
네네.
그런데 그 이천십구 년 입단한 뒤 뭐 현역으로 군대 갔다 오고 뭐 완전 생짜 신인은 아니지만 신인 같죠 아직은.
세이브를 거뒀어요. 음.
예, 근데 지난 주말에 잠실 갔을 때 김태형 감독 뵙고 이제 박진 선수도 얘기도 나눴었어요.
네. 네.
근데 개막 전에, 토요일 개막 전에 박진 선수가 몸을 풀다가 등판을 안 했거든요.
음. 음. 점수가 좀 났으니까.
어, 어, 왜 안 내셨어요?
아, 아, 아.
예, 그랬더니 김태형 감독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점수차 나, 났어요.
음.
근데 뭐 그 무의미하고 이런 걸 떠나서 엘지 타자들이 방망이가 좀 흐름이 좋, 좋을 때, 예, 뭐 부담 없이 막 돌리는데 그때 올려가지고 결과가 안 좋으면은 박진 선수가 조금 출발이 조금 좀, 좀, 좀 출발부터 꼬일 수 있다.
음. 어, 막 기세가 있을 때. 어. 음.
이거는 그 박진 선수를 키우겠다.
음. 키우겠다.
좋은 느낌으로 좋은 그 궤도에 올려서 올 시즌 쓰겠다는 메시지죠.
아.
주, 중하게 쓰겠다는 건데, 그, 뭐, 그 얘기를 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승리조라면은 백사십오 킬로미터 이상을 기본적으로 던져야 된다는 게 김태형 감독 생각이고요.
힘으로 승부할 수 있는 투수.
예, 그러니까 박진 선수가 좀 뭐 백사십육 킬로미터 던지더라고요. 그날 보니까. 그런데 더 나올 수 있는 것 같고, 구속이.
네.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힘이 있죠.
음.
패스트볼에. 그래서 그 말씀하신 대로 불펜에 조금 핵심 카드로 올해 활약할 것 같아요.
박진 선수가 마지막 그 십일 회 만에 나와서 그 세이브를 거둘 때 그때도 이 사 일, 이 루까지 몰렸었거든요.
예. 예.
어, 게다가 오태곤 선수 타석이었고 그때 중계화면에서 뭘 봤냐면 볼카운트 원투였는데 이제 중계화면이 가끔 더, 더그아웃 피치잖아요.
예.
근데 김태형 감독을 딱 비춰줬는데 김태형 감독이 입 모양이 딱 그거였어요. 포크 던지지 말라고 그래.
음.
포크볼 던지지 말라고 그래. 요거, 요 입 모양이 보였거든요. 실제로 그 다음에 슬라이더 두 개 던져서 오태곤을 잡아내면서 승리를 지켜내는데 그 장면이 되게 좀 인상 깊었어요. 어, 김태형 감독이 이렇게 디테일하게 좀 선수들을 이제
예.
예.
그렇게 들어가는구나.
음, 맞습니다.
선수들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좀 자신감이 부담이 크고 자신감이 조금 줄어든 상태에서는 벤치가 들어가서 정해주고 부담을 좀 줄여줘야 되잖아요.
음, 음. 네. 예, 그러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김태형 감독이 두산 시절부터 많이 주목해서 보는 대목이 바로 볼 배합이에요.
네.
그러니까 뭐, 예, 맞습니다.
음, 포수 출신이고 또. 음.
포수 출신인데다가 뭐 포수를 붙잡고 막 길게 얘기한다기보다는 보통 배터리 코치한테 이제 관련해서 뭐 그때 이런 식으로 접근했으면 좋을 거, 좋았지 않았냐 이런 식으로 뭐 경기 복귀할 때 많이 이제 거론을 한다고 하는데요.
음, 음, 음.
그날 이제 그날은 뭐 경기 끝나고 난다 얘기하는 것보다 바로 그냥 움직였겠죠.
그렇죠.
예.
지금 중요한 상황이니까 거기서 자리에 감독이 결정해 주는 것이 선수들의 부담을 줄일 수 있죠.
예. 예. 그러니까 빼고 빼고가 아니고 뭐 슬라이더든 패스트볼이든 들어가라는 소리였죠.
음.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렇게 맞춰가기 시작하면 롯데도 좀 힘이 생길 것 같고요. 기아는 이제 부상 선수가 생기면서 초반 출발이 산뜻하진 않아요. 물론 이제 워낙 기본 전력이 강하긴 한데.
예, 예. 기아가 가장 지금 변수가 개막 이후 가-, 많죠. 예, 그러니까 이범호 감독이 사실은 그 부상 이슈를 뭐 줄이고 뭔가 그 온전한 상태로 시즌을 막기 위해서 준비를 많이 했죠.
네. 네. 그렇죠.
예, 그런데 뭐 야구라는 게 변수가 진짜 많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무엇보다 김도영 선수 부상에 이제 박찬호 선수도 지금 뭐 한, 한턴 빠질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런데 아, 기아 뎁스 이제 시험대긴 합니다. 그리고 두 선수가 사실은 게임 메이커잖아요.
그렇죠. 분위기 만들죠.
예. 예, 그래서 뭐 그래서 기아가 홈런이 펑펑 나오거나 이제 뭐 그 방망이가 잘 터지지 않는 날은 뭐 이런 선수들이 좀 이렇게 뭐 기동력이나 뭔가 세기로 풀어가는 야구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좀 아쉬울 것 같아요, 기아가.
음. 음.
그런데 이 고비를 넘기는 게 중요할 테고, 뭔가 좀 기아가 버텨준다면 뭐 윤도현 선수 그리고 변우혁 선수 등이 나오고 있는데 뭐 뎁스가 그만큼 가-, 강해지는 거니까 전화위복으로 삼을 수도 있겠죠.
네네.
예.
뭐 게다가 이제 이우성, 한준수 홈런 펑펑 쳐주고 있고 위즈덤도 이제 슬슬 적응하기 들어가는 것 같아요.
예.
안타 때리면서.
예, 그렇습니다.
네.
위즈덤은 이제 슬슬 나오는데, 아, 그 한화의 그 선수가 지금 안 터지는 게 전체 리그에 굉장히 큰 또, 또 관심인 것 같아요.
한화. 네.
한화, 아, 플로리얼 선수.
네. 네.
저희가 이제 그 플로리얼 선수 소개하면서 뭐 미국 무대에서부터 컨택에서는 좀 약점은 있지만 케이비오 리그는 평균 구속이 좀 낮잖아요.
네.
그래서 컨택이 보완, 보완되면은 특유의 강점이 좀 뭐 파워도 있고 발휘될 것이라고 기대를 했는데 지금 뭐 컨택 타이밍 자체를 맞추, 맞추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보이는데 어떻게 보세요 지금?
네. 음. <laughs> 지금 정규 그러니까 규정 타석을 채운 타자들 물론 네 경기밖에 안 되니까 이제 리스트가 쭉 타율 순위가 있잖아요.
예. 예.
맨 마지막 칠십이 등인가에 플로리얼이 있어요.
예. 음. 사-, 한화 관계자 좀 통화 좀 해보지 않았나요?
영, 영. 타율 영. <laughs> 아직 안타를 하나도 못 쳐서 한화 관계자 통화를 했는데 에, 십오 타수 무안타, 삼진 다섯 개, 볼넷, 볼넷 두 개, 요 상황인데 그 얘기를 했대요.
예, 그러니까요. 예. 음. 예. 예, 수요일까지. 예.
그러니까 플로리얼의 지금 타격 타석 결과가 잘 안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공이 보이는 건 보여요. 어, 근데 초구 이구에 자꾸 파울이 나는데 이게 뒤쪽으로 파울이 나요.
예. 음.
어, 이거 약간씩 조금 늦는다는 뜻이거든요. 아까 안승호 기자가 얘기한 듯이 타이밍이 조금씩 늦어서 아, 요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되나, 요 부분을 좀 만들어 가야겠다.
예, 예, 예.
지금 상황에서는 조금 조급하게 굴지 않고 요 뒤로 가는 파울을 줄이는 게 좋겠다라는 조언을 했대요. 구단에서 플로리얼한테.
음, 음.
근데 플로리얼이 바로 그거 받아들이고 엘지와의 일 차전 부터 방망이 좀 원래 이 끝에 노크, 노, 노브 부분을 이제 덮고 치는 스타일이었는데 여기 조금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더니 어제 마지막 타석 임찬규 선수 할 때 할 때는 뒤에 요만큼 남더라고요.
음. 예. 음. 음. 아, 조, 조금 빨리 내기 위해서.
예, 이제 방망이 짧게 준다는 건 사실은 외국인 타자가 선택할 수 있는 스타일은 아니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그거 다 받아들이고 바로 방망이 짧게 주는 모습 보여주면서 어, 플로리얼 어, 금방 이제 괜찮아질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고 이 수비 부분, 수비 범위 부분에서는 굉장히 만족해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음, 음, 음. 예. 음. 예.
어, 송찬의 타구 하나 놓친 적은 있는데 그것도 한화에서 거기까지 따라간 중견수가 많지 않았다 지금까지.
음.
어, 이런 얘기 나오는 거 보면.
그냥 빠질 것을 어쨌든 따라가서, 예, 거 근접했다.
그렇죠. 글로브에 맞고 떨어진 게 아쉽긴 했는데 어, 수비 범위에서는 충분히 만족스럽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본인이 뭐 인식을 하고 대응을 하고 준비를 하면은 뭐 계기만 생기면 좋아질 것 같아요.
네.
좋은 타구가 가끔 나오긴 합니다, 지금. 그리고 예, 변화구가, 변화구마저 막 타이밍이 늦어가지고 뭐 시동 걸고 이런 거에 문제가 있는 거니까 요거는 이제 리듬만 바뀌면은 좋아지지 않을까.
네네네네. 음. 네. 방망이 짧게 주기 시작했으니까 금방 나올 것 같아요.
예. 예. 저희도 이제 방망이 짧게 지고 이제 저희, 아, 볼펜, 볼펜 짧게 지고.
아, 저희는 아직 볼 따박따박.
<laughs> 예, 그리고 좀, 예, 좋은 거 좀 해봅시다. 예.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행복입니다. 저희가 기-, 방송 계속 하려면 구독이 빨리 늘어야 돼요.
음, 알겠습니다. 예.
<laughs> 자, 앞으로도 많은 소식 재미있게 말아서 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